아우, 구상 go, 구상 go, 매형 구상 구상 go. 어우 shit. 왜 다들 콩벌레 해요? 수고해. 나 먼저 갈게. 수고해. <laughs> 수고해. 수고해. 일단 가볍게 솔로 한번 먹을게요. 나 선업을 해볼게. 북캠 나 졸업할게. 나도 부트캠프 졸업한다. 바로 가줄게. 일단 옆에 한 마리 있고. 애들 왜 이렇게 빨라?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졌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졌나? 컷! 허허이! 어딜 씨벨놈이. 어딜 새끼가. 어딜 씨벨놈 이거. 어딜 이런 족밥 자식이 그렇게 멍 때리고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지 미친놈아. 아우 씨발 뭐냐 aim 뭐냐 씨발 이거 aim 뭐야? Aim 왜 그래? Aim 왜 그래? Aim 왜 그래? 씨발 거. 저 새끼가 뒤질라고. 아 씨발! 안되겠다. Kill 많이 하는 건 역시 squad지. Squad 가자. 마이크 테스트 1 2 3. 마이크 테스트 1 2 3. 혹시 제 말 들리세요? 혹시 선워 0817님, 3번님, 4번님, 저기 제 말 안 들려요? 이런 이래도 대답 안 해. 이래도 대답 안 해. <laughs> 아, 죄송합니다. 농담입니다. 저는 빠꾸 없어요. 예, 저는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욕 박습니다. 빠꾸 없이 갑니다. 날 만난 게 불행인지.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혹시 2번님, 3번님은 왜 마이크를 갑자기 껐어요? 소통 안 되면 게임 줬대요. 오케이, 저는 여기 apartment에서 잠깐 farming을 조금 시도해볼까 하는데요. 조금 제가 말이 많아도 좀 이해를 부탁드릴게요. 왜냐면 저 한국어 공부해야 돼서 한국에 지금 유학 왔어요. 괜찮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Good, good.
제가 어디 나라에서 온지 혹시 궁금하지 않으세요?
근데 조금 궁금합니다.
아, 조금 궁금하면 말 안 할래요.
아, 졸라 많이 궁금해요.
아, 혹시 짐바브웨 아세요? 짐바브웨?
어, 알아요, 알아.
어우, 짐바브웨를 알아요?
알긴 아는데, 막 본 적은 없어요.
아, 오케이. 아, 우리나라 존나 컸네요. 오. I'm not, oh, no, no scope. I have no scope.
배율 보이면 말씀드릴게요.
Oh, thank you, thank you. You're so fucking kind, man.
Oh, thank you, thank you.
제가 먹었어요. 죄송해요.
Oh, you fucking crazy, man.
하나 더 찾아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 4배율 있어요.
아, 600원 800 찾으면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착해요? 혹시 종로 M스쿨에서 배웠어요?
종로 M스쿨까지는 아닌데 서울 사이버 대학교를 가려고 노력 중이에요.
아, 서울 사이버대학교. 아, 서울 사이버대학을 다니며 나의 성공 인생 달라진다.
아, 맞아, 맞아, 맞아.
그 subway station에서 많이 들었어요. 버스라든지 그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
누가 저 쏴요. 오케이. 쟤 무서워요. 오케이. 잡았어요.
오케이.
누가 저 쏘네요, 저기. 여기 있어요. 여기 나무 뒤에, 나무 뒤에, 나무 뒤에 人間. 오케이, 한 번 더 잡았어요.
오케이. 너무, 너무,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저 이제 자기장이어가지고 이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We have to move, move. 쓱쓱 싹싹. 오케이. Oh, 뭐야, what's going on?
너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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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Okay, let's go, man. Ranked요, ranked. 혹시
1번님 방송하세요.
아, 저 그 한국어. Oh man, what the fuck are you doing? I will kill you, you fucking not. Let's go.
Go go go.
음료수가 목 입에 넘어가. 사람 죽여놓고 싸가지 없는. 가자, 빨리 빨리 가자.
너가 운전대야.
나구나. 아, sorry, man. 아, 나였어. 어, 나였어. 내가 운전. 오케이, sorry, sorry.
아, 쥐, 아야야야, 졸라 아파, 졸라 아파.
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졸라 아파. 좆됐어. 이거 망했어. What the fuck? Oh, man. Oh, 구상 go, 구상 go, man. 구상, 구상 go. Oh, shit. 왜 다들 콩벌레 해요? 수고해. 나 먼저 갈게. 수고해. <laughs> 수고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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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이건 어쩔 수 없어. 다들 이건 이해해 줄 거라 믿어. 내가 carry 할게. 땀 있지? Oh, fuck. Fuck. Oh, shit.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캐릭터 맞췄는데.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캐릭터 맞췄는데 혹시 어떤가요? 참 2번님 어때요?
두려워요.
두려워요? 뭐가요?
오, 파워레이드. 파워레이드.
간지죠?
이거 벗어주면 안 돼요?
뭐라고요?
저랑 바꾸시면 안 돼요?
누구세요? 4번님이요?
네.
4번님 혹시 닉네임이 왜 그러신지 한번 여쭤볼 수 있을까요?
네? 아니.
그거 나도 궁금함.
아니, 닉네임이 왜 이렇게 뭔가 그 사상이나 아니면 그 감정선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살짝 궁금한데 이게 한 squad 오케이. 오로라 이쁘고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아니다. 두 squad, 두 squad, 두 squad.
두 squad.
오, 오, 쟤, 쟤, 쟤.
No, no problem, no problem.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m strong, I'm strong.
Yes, I'm 조밥.
조팝 오케이.
아니, 돌려주세요.
No, no way. No, no, I will go.
아니, 나 들고 도망감.
잠깐 총만 먹고 갈게. 자기야.
뭐 이 집에.
<laughs> 자기야 취소. 닉네임 불순한 거 이제 기억났다.
아니,
자기야 취소.
저희 자기 건들지 마세요.
다 님 자기야 쌤. 난 저런 닉네임 가진 여자를
음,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가질 수 없어. 난 내 그릇이 안 돼. 내가 석궁 들고 갈게 자기야.
아니, 여기
아이고 자기야 진출할게.
쌌다.
<laughs>
좀 살려주세요.
아, 오케이. 블루칩 바로 갈게. 블루칩 먹으러 간다.
아,
아, 케이트 산프란 뭐해.
어? 게이트 샌프란시스코.
일단 이분 블루칩만 먹을게. 됐어. 됐고. 아, 씨발!
대한민국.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laughs> 야, 씨발. 아, 에바다. 아, 이듀오야? 아니, 혹시 그 세 분이서 친구분이세요, 혹시? 여보세요. 담배 피러 가셨나?
아, 김어디.
아니, 혹시 세 분이서 친구세요?
친추.
아, 김어디.
저기요.
네?
김어디?
아, 살짝 제가 볼 때는 1, 2번님도 정상은 아니신데 이거.
오, 드디어 알으셨다.
아, 김어디.
대단해.
일단은 저희 전판은 살짝 너무 족밥이었어요. 저희 혹시 이거 손풀기였죠? 맞죠?
우, 섹시 김어디.
그렇다네요.
혹시 1번님 나이가 제가 볼 때는 한 17살, 많으면 17살, 예, 적으면 한 12살 정도? 예, 그쯤일 것 같은데 혹시 맞나요?
정답. 어?
아, 섹시 김어디.
딩동?
Thank you.
오케이. 그럼 저희 살짝 뜨겁게 가요? 아니면 조금 족밥처럼 가요?
아, 저는 뜨거운 거 좋아해요.
하.
네,
뜨거운 거? 그럼 터미널 가시죠. 일단 꽤 많네요. 많아요 그냥.
두 squad. 두 squad, 두 squad.
두 squad 얼마 없네. 두 squad가 아닌데요? 졸라 많아.
총합, 저희 포함해서 네 squad.
두 개도 되지.
졸라 많아, 졸라 많아. 일단 죽지 마세요.
아, 잘들 살아보세요.
I'm sexy.
오케이, 한 명 빤지로 컷, 빤지.
오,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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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시한데요?
네.
아, 좋아. 이거지.
한 명 컷. 순조롭구만, 순조로워.
노란 핑집 사람.
노란 핑 사람이요? 잠시만요. 지금 이 상태로는 아무도 이길 수가
네.
오케이, 오케이.
없을 것 같아서. 오케이. 남자는 자신감이긴 해.
저 여잔데요?
트젠이에요?
누가 투쟁이죠?
2번이요.
제가 볼 때 1번님 아닌가요? 아까 막 김오찌 하는데 살짝 여잔 줄 알았잖아요.
김어디.
집이에요? 들어왔다고요? 알겠어요. 글로 갈게요.
아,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요? 어우, 멋있어. 싹시. You're so sexy.
아, yes, easy boy.
Is boy? I'm damn boy. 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8배율 가질 사람.
Yes. Oh, fuck me, baby. 오.
저 혹시 다들 친구예요, 서로?
뒷별 여기 있어서.
아니요.
그쵸? 3번님, 저랑 비밀 친구 하실래요?
네.
왜 저거 보세요?
아, 작업이라뇨.
너무한 거 아니에요?
네. 내 섹시인데?
작업.
안 되는데?
3번님, 저랑 비밀 친구 하시죠?
저희 팀 건들지 마세요.
제가, 예, 아주 배그 슬기롭고 재밌는 배그 생활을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저 지퍼 한번 붙여봐도 돼요?
60레벨이잖아요.
C4를 제 몸에요?
오, 화끈한 여자.
예, 뜨겁게 뜨겁게 한번 붙여보실래요?
아니, 안 붙은데요.
폭발은 예술이다.
절 남자친구로 갖고 싶다고요?
야,
Oh, fuck me, baby.
그냥 님들 버리고 나 먼저 갈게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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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sorry, sorry.
아, 저리 가요.
I'm sorry, sorry. 아, why? You in some problem?
Stop, stop. 아니, 씨발, 나는 왜?
오, 나 칠 뻔했네. 1번님은 버리시죠. 어, 잠깐만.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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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뭔 소리야?
그.
자, 가시죠. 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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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좆됐다.
아니, 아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아, 씨발, 뭐해! 아이, 씨발! <laughs> 잠깐만. 야, 안 구해, 나? 야, 나 구해줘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씨. <laughs>
야, 연막 뿌려, 빨리. 나 구해줘. 아, 야, 구해줘야지. 아니, 뭐야. <laughs> 씨발, 이게. 살려줘, 살려줘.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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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뒤로, 좀만 더 뒤로. 어, 됐어, 됐어. 이제 살려줘, 살려줘. 야, 야! 그러니까 내가 좀만 더 뒤로 오랬잖아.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야, 치코리타, 치코리타. 야, 안 싸, 왜? 저건 죽일 수 있잖아. 파밍할 때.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일어나면 보일 거 아니야. 닦아, 가서 닦아! 이런, 이씨.
아니, 뭐?
아, 실력 사람 아니다, 이거.
그 야스님 입니다.
네?
왜 그러시죠? 제 여자친구한테 무슨 볼일이라도. 저 3번님, 일단 제가 여친 드립을 저질러버려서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네. 20살이요.
20살이요?
근데 여성분이 맞아요? 잼민이 아니에요?
살짝 잼민이 의심도 가긴 해요. 살짝 네카만 느낌 나거든요.
네, 서버니 가시죠?
아, 먹을 게 없어. 다 털어갔어. 가방도 없고 맛없다 여기. 아, 왜 이렇게 맛없어 여기.
자기야, 친절하네. 고마워. 님들은 근데 이 시간까지 그 배그를 하시는 게 혹시 인터넷 떠돌이신가요? 저처럼?
님이랑 대화하기 싫은가 봐요.
그러니까 역시 3번님 싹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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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4님밖에 없어요. 고맙습니다. 싹수 74님.
아니, 그렇게 부르지 마요.
왜요? 아, 닉네임을 그렇게 하셨길래. 그럼 뭘로 불러드려요? 이쁜이? 뭐 귀요미? 그래서 어머나 좀 해주시죠. 저희가. 오케이, 확인. 여기 적. 이쪽도 들켰네. 와우, 와우. 저 멀리서 쏜다. 저기도 어머해주는 애들이 있나 보네. 어딘지 봤어요? 어디서 쏘는 거야?
이거 자리 바꿔야 될 것 같은데.
그니까. 난 튀어야겠다. 튀자. 가시죠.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아, 뒤에 쏜다. 잠깐만. 어디야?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옮겨야 될 것 같은데요. 나이스. 1번 나이스. 멋있어, 오빠.
이것봐 남는 거 있나?
저기 있네.
S방향 셋.
오케이. 오케이. 한명 기절. 나무에 있는 만 주면 나무에. 아, 쟤 살린다. 아이씨.
푸시할까?
아싸리 안에 더 들어가 버리자. 그래서 능선 돌면서. 오케이. 한명 컷. 오케이. 바로 앞에 있었냐? 오, 쉣. 잠깐만, 딴 데 숨어, 딴 데! 아이, 씨발. 좆됐네. 이번 형, 보이지? 가서 죽여줘, 이번 형. 누구야, 뭐야. 3번 뭐야? 브리핑 해줘. 거기 잡아.
위에.
위에 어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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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찍고 오지? 저 길리 슈트였는데. 여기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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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왜, 연막 뭐야, 연막 뭐야? 연막 핀 거야?
아, 왼쪽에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그러면서 꼭 그 내 옆에 숨어야 되나? <laughs> 어디야, 어디야, 잠깐만. 금방인데, 이제. 왼쪽? 아, 왼쪽 여기 확인. 나 여기 나무, 여기 나무. 와, 새끼 졸라 잘 쏜다. 새끼 개잘 쏨. 와, 씨, 이걸 맞추네. 피 빨아, 피 빨아. 죽지마. 될 것 같은데?
쏘던애 기절이야. 210쪽에 둘. 그리고 나머지 하나.
오케이.
끝.
오케이. 뭐야, 뭐야. 어우, 씨발.
여기 두 명.
아, 씨발. 까비, 죄송해요. 이건 실수요. 이번이 희망이다. 이건 죽겠다, 이건. 아, 개 못했다, 이번에. 아, 존나 못했다. 오, 이 형 잘하네. 와, 이 형 뭐야?
까비.